원점과 직선 사이 거리를 FK라고 할 때요. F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어요. 원점과 직선 사이 거리. 이게 직선인 거지. 근데 얘는 잘 보면 이렇게 K 형태로 나왔다는 건 뭘까? 얘는 K와 상관없이 반드시 지나는 점이 있다라는 소리예요. 이 직선은 어떻게 돼? X는 마이너스 y 이다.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이다 라고 했으니까 x는 마이너스 y면 얘 뭐지? 2y 플러스 2는 0이다. 그러므로 y는 마이너스 1의 점을 반드시 지나고요. X는 1의 점을 반드시 지난다. 그래서 얘는 1, 마이너스 1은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다라는 걸 딱 보시고 아셔야 돼요. 항등식꼴로 써 있으니까. 네, 뭐 식이 뭐 다 맞죠? 자, 그래서 직선은 이제 그림을 그리시는 거죠. 1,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1 점을 찍고 여기서 직선을 긋는데 원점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를 FK 할 때 K 최대값은 이렇게 하는 거지. 이렇게 할 때 최대 거리를 구하시는 거예요. 그럼 일단 이 기울기를 구해볼까? 그냥 루트 2가 될 것 같지만, 어? 딱 봐도 루트 2잖아? 여기 최대 거리. 얘가 이렇게 대칭 해갖고 거리가 최대 거리죠. 얘가 만약에 이렇게 좀 삐뚤음하게 해봐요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가 더 짧아지지. 그죠? 얘가 이렇게만 이렇게 해봐. 그럼 얘는 1이 되잖아. 그래서 딱 봐도 얘는 그냥 루트 2다. 그러나 식으로도 한번 해보자. 그럼 식으로 풀면 어떻게 풀지? 일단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겠죠. 그래서 마이너스 kx 플러스 ky 마이너스 x 플러스 y 플러스 2는 0이다. 그래서 얘는 k 마이너스 1 x 플러스 k 플러스 1 y 플러스 2는 0. 이게 직선의 방정식이고 얘가 0,0과의 거리를 구하는 것이에요. 그러면 거리는 루트분의 절대값 이렇게 공식을 쓰고 시작을 한다. 그러면 k-1의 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얘는 0, 0이니까 2네요. 네, 얘 계산을 하시면 k의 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플러스 k의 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 루트. 네. 그러니까 루트 2k의 제곱 플러스 2 절대값 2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이게 최대값이 된다는 얘기는 뭐야? 최대값이 이 길이가 최대가 되려면 분모가 매우 작아야겠어요. 그죠? 분모가 작으면 최대가 되는 거잖아요. 분모가 크면 최소가 되고, 그럼 k가 0일 때 가장 작죠? 그럼 k가 0일 때 얘는 루트 2분의 2다. 그러므로 루트 2가 나온다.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나 이렇게 하면 되게 빠르게 풀 수 있겠지? 그림 이렇게 그려서 이 점을 반드시 지나는 직선이야. 그러면 원점에서 거리는 루트 2잖아. 이게 가장 먼 거리고. 네, 이렇게 푸시고 이렇게 푸시고 하시면 되겠네요.